네, 2018년 민경채 자료해석 가책형 보겠습니다. 네. 민경채는 커트라인이 좀 높기 때문에 항상 실수하지 않도록 해야겠죠. 네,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뭐 간단한 표가 나와 있네요. 뭐 이런 거 늘 말씀드리지만 단위 같은 거 너무 집착하지 말고요. 보기에서 단위에 관련된 보기가 나온다면 그때는 한번 신경 쓸 필요가 있지만 그게 아니라면 크게 단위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네. 습도가 70%일 때 연간 전력 소비량이 가장 적은 제습기는 A다. 습도 70%일 때 가장 적은 제습기 A 맞고요. 자, 각 습도에서 순서를 나열하면 습도 60대와 습도 70대의 순서는 동일하다. 자, 약간 까다로워 보인다면 일단 다음 패스하고 다음 보기를 볼 수 있죠. 항상 이 보기 있는 문제는 꼭 틀리거나 맞는 걸 확인하지 않아도 답을 구할 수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자, 일단 한번 넘어가 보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습도가 40%일 때 제습기 2의 연간 소비 전력량은 습도가 40%일 때 제습기 2는 여기 있고요. 습도가 50일 때 제습기 B는요 여기 있네요. 2가 B보다 많다. 디귿 보기 맞았고요. 자, 이거 기역 디귿만 볼까요? 자, 기역 디귿이 맞아야 하네. 이거 아니고요. 이것도 아니고요. 이것도 아니고요. 자, 리을만 확인하면 돼요. 니은을 확인할 필요가 없겠네요. 이렇게 되면. 자, 제습기 각각의 연간 전력 소비량 습도가 80%일 때가 40%일 때의 1.5배 이상이다. 자, 간단한 계산 간단히 하면 되겠고요. 혹시 계산이 까다롭다 생각하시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딱 1.5배라고 생각한다면요. 80이 40에 1.5라고 생각한다면요. 이거 두 개를 비교하는 거죠. 네, 40에 1.5와 80을 비교하는 거죠. 네. 자, 만약 1.5, 40에 1.5와 80이 같다고 치면요. 그렇게 된 다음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네요. 자, 원래 40이 이렇게 있고요. 40이 뭔가 있고 80은 1.5가 더 붙었겠죠. 40보다. 네. 이게 만약 40과 80을 비교한다면요. 같다면 이렇게 생각하면 뭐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는데요. 네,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본다면요, 여기 남는 부분이 있죠. 남는 부분이 이제 말하자면 40, 80이 40에 1.5배이기 때문에 0.5배가 되는 거죠. 여기가 똑같이 1이라면 여기가 0.5가 되겠죠. 네. 즉 80에서 40을 뺀 부분이 이제 0.5배가 되고요. 자, 이 뺀 부분을 곱하기 2 해주면 딱 한 배가 되겠죠. 이 뺀 부분에 곱하기 2 해주면 딱 40이 돼야 한다는 거죠. 근데 만약 80이 40의 1.5보다 크다면요. 여기가 말하자면 0.5가 아니라 0.6, 0.7이 되겠죠. 남는 부분이. 여기에 곱하기 2를 해주면 1.2, 뭐 1.4가 되어서 이쪽보다 크겠죠.
반대로 이게 0.5보다 작다면요. 0.4 이렇다면은 곱하기 2 해도 0.8이니까 40쪽이 더 크겠죠. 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자, 결국 이 리을 보기 자체는 이걸 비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면요. 1.5 곱하기 40%대와 80%대를 비교하는 건데요. 이걸 바꾼다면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40%와 80 빼기, 아이고, 여기 좀 나오나요? 여기까지? 아, 네, 나오네요. 80 빼기 40%에 곱하기 2배. 이걸 비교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이유는 아무래도 1.5배를 곱하다 보면 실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요. 하지만 빼기와 2배로 하면 훨씬 더 계산하기가 편하죠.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딱 1.5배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40이 한 토막이 있다면 40이 한 토막이라면 80은 한 토막과 뭐가 더 붙겠죠. 네. 이 딱 1.5배라면 이 토막이 0.5만큼 차지할 거고, 여기가 1이라고 할 때요. 그럼 요 80에서 40을 뺀 부분, 요만큼의 2배를 하면 딱 40이 나오겠죠. 40%의 수치가. 근데 하지만 이 0.5 부분이 1.5배보다 이하라면요. 여기가 0.5보다 작아질 거고요. 그럼 여기서 뺀 부분에 요 부분에 곱하기 2를 해도 40%가 안 나올 거라는 거죠. 40% 숫자만큼이요. 하지만 여기에 0.5가 넘어간다면 이 부분에 곱하기 2를 하면 1보다 클 거라는 거죠. 자, 이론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떻게 되느냐? 자, 실제로 이제 여기서 1.5배를 계산하려면 이게 550에 1.5배 하면요 얼마인가요? 이 0.5배가 275니까요. 뭐 825 이렇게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럼 840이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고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머리로 계산하기 쉽게, 예, 이걸 활용한다면요. 80 빼기 40 하면요 290이죠. 290 곱하기 2 하면요 580이죠. 그러니까 이쪽이 더 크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330이 나오네요. 660이 되니까 여기 더 큰 거 맞고요. 여기는 300이 나오네요. 580, 600 되니까 이쪽이 더 큰 거 맞고요. 여기는요 350이니까 700 나오네요. 이쪽이 더 큰 거 맞고요. 여기는요 310이니까 620 나오네요. 그럼 여기가 더 크게 되죠. 그래서 1.5배 이상 이게 틀린 게 이제 2에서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리을 보기가 틀렸고요. 따라 정답은 이제 2번 되겠고요. 자, 니은 보기 확인한다면요. 습도 60일 때, 습도 70일 때 순서네요. 뭐 순서 확인한다면 이렇게 되겠죠? 1, 2, 3, 4, 5 해서 뭐 틀린 거 확인할 수 있겠네요. 정답은 2번 되겠고요. 네. 리을 보기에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이해만 할 수 있다면 이런 방법이 있으면서 훨씬 더 실수 없이 편하게 계산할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 가능할 겁니다. 아주 어려웠던 건 아니지만요. 여기에 1.5배를 곱해주는 것이 네, 아무래도 항상 조심해야 할 부분이 정수가 아닌 네, 소수가 들어가는 곱셈을 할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거보다는 여기서 간단히 앞에서 뒤에 거 빼준 다음에 두 배에서 비교한다는 거. 네. 이거 이렇게도 구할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의해야 할 거는 이거는 항상 크기 비교만 할 때만 1.5배 이상인지 아닌지 확인할 때만 하지, 뭐 차이가 얼마라던가 아니면 몇 배라던가 차이가 몇 배라던가 이럴 때는 이렇게 계산하면 안 됩니다. 그때는 이제 이 방법을 정확히 써줘야죠. 아까도 봤지만 이 상태에서는 아까 825였으니까 차이가 15일 뿐인데요. 여기서 만약 제가 쓴 방법대로 하면 여기 이제 빼주면 290에 580이 나왔죠? 여기 30이 나오잖아요. 차이가. 30 차이가 바뀌죠? 네, 이걸 감안해야 하기 때문에 정확히 차이를 구하라던가 아니면 몇 배인지 정확히 구하라던가 할 때는 이런 방법 쓰지 말고 문제 보기에 주어진 대로 한번 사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료 해석의 대부분 자료를 해석하는 거기 때문에 주로 크기의 순서라던가 크기의 크고 작음을 묻는 것이 많기 때문에 항상 그런 게 나올 때는 다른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1번의 정답 2번이었습니다.